예, 죄송합니다. 저 좀 전화가 걸려와가지고 전화 좀 받느라고 좀 시간 좀 끌었네요. 어, 아, 이쪽이구나. 아, 사무실로 가야 되네요. 귀찮네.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되네. 레벨업은 되나 이걸로? 레벨업 된다. 게이득. 이거는 이쯤? 아, 또 나오네 이게. 제가 너무 스킵을 빨리 했나봐요 이거를. 지, 지금 이거 세 번째 나왔죠? 세 번째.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다. 봤다는 그게 안 남나봐요. 제가 지금 하는 게 흔적이 안 남는 모양, 모양입니다. 아무래도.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까지 계속 나올진 않겠죠? 아마도. 어, 그래야 할 텐데. 설마 신종 버그인가 이게? 이 전 그림덴 할 때도 그랬거든요. 이게 이상하게 뭐 세 번씩 이렇게 세 번, 네 번씩 떠가지고 좀 귀찮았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일단 이것들도 이쪽으로 다 빼놓고 지금 뭐 당장 쓸 것들이 아니니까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이거는 아예 거의 안 그냥 뭐 누르면 되는 거라 최대한 밀어놔야죠. 이렇게 최대한 밀어놓기로 하고, 음, 어디 보자. 그러니까 스킬을 제가 다 찍었었나요? 안 찍었었나? 네, 스킬이 근성훈련 A랭크. 아, 이제 찍으면 되겠다. 근성훈련 A랭크 됐죠? 이걸로 오백 개가 예, 끝나버렸네. 아깝다. 그래도 백 몇 개 써가지고 오백 개 받았으니까 예, 핵이득. 이득은 이득이다. <clears throat> 아, 맞다. 이거 맞지? 이거 술 사와야 되지? 그러고 보니까. 으흐, 마을 한 바퀴 돌아야 되네. 마을 한 바퀴 순환하고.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슬슬 끝났을 것 같은데가 예, 십사 분 뒤에 끝나네요. 그럼, 그럼 그때 하지 뭐. 어디 보자가, 아, 그럴 필요 없구나, 굳이. 그냥 빨리 되는 대로 하면 되는데. 이래서 귀차니즘이라. 이거 보내주고, 이거 보내주고. 어디 보자. 자, 자, 자. <clears throat> 아, 아, 아. 음흠, 술 사러 왔다. 한탕 된다. 선물이다. 아, 아.
목 상태가 진짜 많이 안 좋긴 하네. 아, 음흠흠. 음흠흠흠. 이렇게 됐고, 예, 뭐 압수하고 이런 식으로 얘도 빨리빨리 통과하면은 경험치를 줍니다. 아, 그것도 꽤 후하죠? 한 번에 경험치 오르는 양이. 미니언 이렇게 됐고, 음, 얼음마녀 두인이죠. 두인 딱 봐도 이렇게 됐고, 이제 생도들의 모험 이제 또 시작입니다. 생도들의 모험을 깨야 되는데, 아이 귀찮은 거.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아직 아이템창 괜찮기는 하거든요. 이 정도면 아이템창이 아직 넉넉하기는 한데, 이러보니까 이제 더 이상 스킬을 찍을 거는, 그러니까 이제 퀘스트 이런 건 없죠. 이제 다 찍은 상태고 여기서 이렇게 있을 텐데, 한계초월은 나중에 쓸 것 같기는 한데 지금은 아니고, 절멸도 아니고, 만월 만월쯤 괜찮네. 만월쯤 괜찮고, 냉습, 음, 음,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해서 두 번 할 수 있는 거, 두 번까지 할 수 있는 거고, 필살일격도 지금은 아니고, 복수, 음, 복수도 괜찮긴 한데, 어, 기합 빼기는 지금 찍을 필요 없고, 돌격도 괜찮긴 한데, 봉쇄, 돌격, 처형, 처형차 찍을까? 이걸 많이 쓰긴 하니까. 신월도 어차피 찍어야 되고 나중에 쓸 때만 굉장히 많네요. 지금 느끼는 건데, 어쨌든간 크리티컬 히트도 찍어야 되니까 일단은 대충 크리티컬 균형 맞춰 놓을게요. 이렇게 크리티컬 히트하고 어느 정도 맞춰놓고, smash mastery하고 크리티컬 히트. 어차피 허크가 쓰는 게 평타보다는 스매시니까 어차피, 어차피 다 찍어야 되는 건 마찬가지겠지만서도 그쵸. 음흠흠흠. 어휴, 여기도 밀어야 되네. 아, 이거는 옛날 캐릭터 특징인가봐요. 이 맵은 같은 퀘스트 같으면서도 다른 퀘스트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 여기서 나오네.
<clears throat> 짠짠짠짠짠. 아래는, 아래는, 아니, 아래부터 한번 잡을게요. 얘네부터 일단. 얘네 건드리기 귀찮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잡기도 수월하고 뭐 저는. 어디 보자. 이제 밀면 되죠. 심심하니까 이, 이, 이거 밀어, 이, 이것도 한번? 이것도 한번 밀어볼까? 이것도 밀 수 있죠? 이렇게. 방향도 바꿀 수 있는 건가 싶긴 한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 이쪽 밑에 같은데 이쪽으로 밀면 이쪽으로 조금 조금씩 방향 틀면서 안 틀어지네 이건. 예, 이렇게 끝까지 한번 밀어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밀어야 되는데 갑자기 뭐죠? 버그네. <laughs> 체력, 체력 다 빠져버렸네요 한 번에. 참 마음, 참 마음 아프게 하는구만 이거. 예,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버그에 걸렸네요 제가. 오십칠 분쯤에 있다. 설마 이거 못 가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아이고 골치 아프네 이거. 뭐 안 되면 안 되면 그냥 안 되면 밀면 되지 이렇게. 안 되면 되게 하라. 저 밀어내버리고 이렇게 밀어서 강제 연결시켜주고. 이쪽인가 이쪽인가 이쪽이네. 아, 예, 아침부터 새로운 버그에 한번 고통받아주고 됐고 통과. 잘 올라갔네요. 그래도 이거는 됐는데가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가야 되나. 음, 흠흠흠. 짠짠.
케이나인은 잘 그립니다. 눈치 있네요. 어우, 아프다. 이거 미리 걸어주고 클리어. 얘도 됐고, 광석 두 개는 저거에 안, 안 딸려오냐 나한테. 일단 먹어주고. 이번에는 얘네. 아, 얘는 그냥 이게 복수로 가는 게 맞겠죠. 저걸 받아 씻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와, 이거 나왔다. 케이 나인. 예전에 제가 이제 로망템이었거든요, 이게 케이 나인. 허크하면 진짜 전, 어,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걸로는 허크하면 케이 나인이었었는데, 케이 나인 여기서 보네. 케이 나인, 케이 나인. 칼도 간지나죠? 물론 제 기준에서. 칼 폼나고. 겐지 잘 자. 찍어주면 되는데 참. 어디니, 어디니, 어디니. 하나, 둘. 어, 맵 열고. <clears throat> 아이고. 한개초월 쓰면 안 되는데. 한개초월 차라리, 어, 차라리 좀 배우지 말걸 그랬나, 지금은? 어휴, 잘 깨졌죠? 여기 보스가 누구더라? 어, 얘였나 벌써? 다 왔네, 보스. 치고, 치고, 어, 지금 이거 잘 잡고. 근데 가끔 저기 위에 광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어우, 스태미너 또 쪼들린다. 스태미너 관리 상태가 예, 한 번 한 번씩 오고 있네요, 이제. 어디 보자, 자자자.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오늘은 지금 마이크를 옆에 띄워놓은 상태입니다. 새로 마이크 산 거 아니고요. 약간 평소보다 목소리가 좀 작다거나 좀 자, 이게 좀 하여튼 좀 다를 거예요, 여러 가지로. 딱히 이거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는데 다를 겁니다. 도망가봐야 따라가서 예, 심판하면 되죠. 도망가든 말든 뭐 제 마음, 제 마음이긴 한데 그래도 호크질 성공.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사령관 만나네요. <clears throat> 이 친구, 이 친구 여기서 만나네. 어디 보자. 아, 맞다, 이거구나. 양동작전. 로체스트로 복귀해서 어, 레벨업도 좀 해주고. 어우, 다 나왔네 한 번에. 케이 나인 세트. 이번엔 피리 가서 정리해야겠네요. 아, 어디 보자. 힘도 많이 올려주고 이게 훨씬 더. 애초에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이거는. 이건 장갑, 이거는 갑옷, 이건 신발, 이건 하의, 이거는 머리. 그리고 이거는 이쪽으로 잘 쟁여놓고, 이것도 예, 광석 비싼 거니까 이쪽으로 놓고. 어, 수호네. 오랜만에 본다. 이것도 잘 안 쓸 거 모아놓는 거니까 이쪽으로 모아놓고요. 할 게 많아졌네요, 갑자기. 할 게 많아졌고, 저것도 팔아야 될 것 같고, 상태 보니까. 그러니까 육십 넘어가면 이제 공유 창고 거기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공유 인벤토리 나가나 이걸? 공유 보관함. 맞다 맞다. 공유 보관함. 공유 보관함도 한번 보긴 할 건데 대충 잡고, 어차피 안 죽었으면 따라오겠죠 뭐, 제 뒤로. 또 어디서 나오니? 죽어라. 성공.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스매시는 일 타 스매시거든요 이거. 후려쳐서 그러니까 날려버리는 거. 빡 날리는 그 맛이 있는데, 다 잡았나? 어휴, 나만 한 마리야. 그리고 아직 스매시 데미지가 삼천까지는 안 나오네요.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아, 잠시만요. 어, 잘 되네, 마이크. 한번 마이크 테스트 좀 했습니다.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어우, 한 꼬치로 왜 안 열리니, 문이. 설마 또 문 꼈나, 이거? 근데 문, 문 낀 거면. 꼈으면은, 꼈었네. 잠시만요. 이것도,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여기서 보내죠. 십오, 십오, 십이. 이거 하나. 야, 여기도 이거 하나. 여기도 이거 하나. 근데 어떻게 딱 한 시간 다 지났냐, 이렇게. 한 시간 턴이 좀 넘었는데. 두드려 패고, 또 패고, 또 패고. <laughs> 음, 각성이 다 풀리고 있네, 또 이렇게. 각성 바뀐 조건을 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저게 각성이 여기 스킬로 있는 것 같진 않고, 각성이 어떻게 봐야 되나, 대체. 각성을 볼만한 게, 아, 모르겠다. 각성이라. 저 각성을 아마 오 단계까지 있는 것 같던데, 오 단계, 육 단계?
<laughs> 그냥 싸우다 보면은 생기는 게 각성이긴 한데, 아, 저 몇 타 이상 때리면 생긴다 이런 건 없나 혹시? 너무 좀, 너무 추상적인데 이건 좀. 보스전? 맞네, 보스전이네. 카운터 잘 써봅시다 한번. 쳐내고, 한 번 더 쳐내고, 아 실패. 한 번 더 쳐내고, 쳐내고. 데미지는 별로네요. 미안하긴 하네. 아, 데미지도 좀 잘 뜰 줄 알았는데 칠백, 천오백은 좀 물론 안 맞는다는 점에서는 좋긴 한데 그러네. 어휴, 저걸 맞추네 여기서. 이제 코렌이네요. 어, 허크가 좋은, 음, 거기 그 맵이죠. 딱 그 맵. 허크가 좋은 그 맵. 음, 코렌에서 블러디 피스트인가? 맞죠? 블러디 피스트? 걔랑 이제 맞짱 떠야 되는데, 어차피 허크는 에스피 모으는 스타일이죠? 뭐 굳이? 예, 아마 잘 될 거예요. 여러가지로. 별 문제 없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음. 하, 하, 하. 이번 편은 좀 잘 들어보긴 해야겠다. 음. 상태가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지원군이 코앞이다 하고 있는데, 예, 블러디 피스트 맞네. 와, 주먹질 좀 하고 얘가. 근데 설마 지금 저기 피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 설마? 쳐내야 되는데 실패했네. 쳐내고 쳐내고. 아이고, 실패했다. 그리고 이제 예, 아, 블러디 피스트도 일 포칼 안 나오죠? 그렇긴 한데, 아이고 참. 어우, 역겹다. 뭐냐? 잠몸, 잠몸, 뭐야, 잠몸 숨어있었네. 얘는 밟아 죽여야지 뭐.
바로 다음으로. 이번 보스는 누구냐? 음, 생긴 것 딱 사제 느낌이었는데? 시스터 돌아간다. <clears throat> 이렇게 레벨업도 해주고 육십이 레벨. 확실히 레벨 안 먹히는 건 좋네요. 어, 물론 납치당한 거는 T가 아니지만 그냥 과도한 음, 그런 T죠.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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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어디 보자. 저 이쪽 길이구나. 저 길로 쭉쭉 가면 되는데, 음, 이렇게 해서 잡았네. 다 잡았네. 설마 여기 거긴가? 아니겠지? 거기네. 살짝 콩? 어, 함정이었네요. 이 길이 아니었구나. 그럼 여기는? 이거 답이네, 이거. 답인가 보다. 분명히 저것도 다 푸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 모르겠네요. 그냥 외워야 되나, 저거는? 탄별로 해가지고 외워서 하는 게 답인가? 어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디니?